이거는 신랑 어머니 뭐 파릇파릇하게 수가 있지요? 음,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살짝 연하게 자수가 있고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살짝 저고리 위에 반당식으로 이렇게 시스루 한 겹짜리를 이렇게 살짝 더 덮었어요. 반당이 비슷하게 덮고 고름으로 신랑 어머니 이렇게 혼주, 신랑 혼주 자수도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이것은 신랑 어머니, 신랑 어머니 혼주분 이렇게 해봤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한복이 좋아서 한복만 입고 한복을 늘 만들고 입고 놀고 판매도 하고 대여도 하고 이러고 노는 사람인데, 가끔씩 무속인이냐고 그러는데 무속인들이 이렇게 많은 옷을 해놓고 있지는 않잖아요. 그러니까 꼭 한복을 입었다고 해서 먼저 무당이라는 선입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거예요. 그러지마세요. 우리나라 한국 사람은 어디까지나 한복이 우리나라 내 민족 의상이랍니다. 한복 입는 거를 너무 낯설어서 무당이냐고 하지 말아주세요. 요것은 신랑 어머니 혼주 예복으로 입어봤어요. 감사합니다. I love you 합니다.